나오네? 아, 요 위에 게 밑에 게 나오는 거구만. 52가 나와야 되죠. 오케이. 요건 됐고. 그 다음 내경도 체크해주고, 12.5가 나와야 되는데, 12.44? 치수가 다른가? 다르네. 자, 거기 탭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조심하시고, 요거 반띵 하세요. 치수는 거의 다 맞네요. 뒤에 모따기가 필요 없고. 아, 얘는 근데 다 필요 없다, 사실. 요 앞부분에 일반 모따기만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 12.5 선을 길게 늘려주셔야 돼. 잊어먹지 마시고. 여기는 일반 모따기 주세요. C0.5, CHA, D값 0.5로 해서 일반 모따기 그냥 뭐 작업 진행할게요. 못떼기만 하는 걸로. 주의할 점은 12.5 기준으로 일반 모따기 해주세요. 주의해 주시고. 여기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 그러니까 12.5 그 이후에 0.5 모따기 해주셔야 돼.
12.5.
12.5가 수평선이 그려져 있어야 돼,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수평선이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 모따기를 해주셔야 돼. 그리고 모따기가 끝나면은 이 선 지우세요. 12.5 선은 필요 없으니까.
52에서 R 부분까지 높이 한 번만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예 그냥 예, 새로 그려가지고.
요 R. 잠깐만요. 여기까지야. 42. 여기 R 값이 얼마였죠? R 값이. 3 맞네. 다 했으면 저장하세요. 저장하시고, 아, 참. 요거 저장하시기 전에 다 수정 작업하세요. 이거 치수선 필요 없어요. 치수선 다 필요 없으니까 다 수정 작업하시고, 요렇게 해서 저장합니다. 그러면 이제 캐드 작업 끝난 거예요. 자, 이제 마캠 X 7 버전인데 여기서 이제 불러올게요. 자, 파일에 열기 하시고, 파일에 열기. 그 다음 찾아가셔야겠죠? 그 캐드 파일 위치 찾아갑니다.
자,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죠? 이때 당하지 마시고 오른쪽에 요 All 마스터캠 X를 오토캐드, 여기 오토캐드 파일로 바꿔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도면화 작업 7 CAM이라고 써 있는 거 있죠? 여기로 불러옵니다. 그 다음 확인. 자, 화면상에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자동 배열 눌러주시면 잡힐 거예요. 이렇게 자동 배열, 여기 자동 배열이죠. 자, 다 되셨으면은 이제 blank로 숨길게요. Blank로 화면에 blank 가셔가지고요. 얘 숨겨주시고, 요거 숨겨주시고, 얘 숨겨주시고, 총 3개. 우선 얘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 본체의 A면만. 다 됐으면 엔터 한번 치시면 사라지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옮겨야 되죠. 이동의 평행 이동. 이동의 평행 이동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이콘. 이동의 평행 이동 가셔가지고 윈도우 싹 잡아주시고 엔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점에서 점으로 플러스 2 눌러주시고, 요 끝점 클릭. 그 다음 좌표는 0,0. 그 다음에 이동. 이동 체크해 주시면은 이제 원점 이동된 거죠. 그래서 이제 원점 이동해 주시고 확인. 자동 배열. 이렇게 원점으로 이동된 게 보일 겁니다. 자, F9번 눌러보세요. 눌러보시면은 이제 원점 위치 확인될 겁니다. 이렇게. 이상 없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드릴 가공 먼저 한번 진행해 볼게요. 드릴. 드릴은 여러분 혹시 왼쪽 창이 뜨나요, 여기? 창, 왼쪽 창. 저는 없는데 지금. 다들 여러분 왼쪽에 창 있죠? 자, 없는 경우에는 이 view에 가셔서 view에 작업 관리자 표시라고 있거든요. 이거 체크하면 떠요, 이렇게. 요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속성이 mill로 잡혀있죠, mill. 이게 mill로 잡혀있으면 안 돼요. letter로 가야 돼, letter. Letter는 어떻게 하냐? 그 머시 형태의 선반, 기본값으로 가시면 돼요. 그 letter라고 써있죠? 확인하세요, 우선. 그냥 mill로 가시면 안 돼. Letter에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Letter 가신 다음에 마우스, letter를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드릴, 선반에 드릴 가공 들어갑니다. 그 다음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자, 드릴은 20파이 쓰죠, 그죠? 20파이가 어딨냐면, 하단 쪽에 있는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그죠? T126, 126.
확인되셨죠? 126, 126. 요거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공구번호 2번, 옵셋 번호 2번, 스테이션 번호 1번, 이송속도 0.1, 회전수 한 700 정도, 절삭력 필이 키시고, 이렇게 1차 작업합니다. 한 500 정도 줄일게요. 회전수 500. 그 다음에 단순 드릴 팩 없음 가셔가지고요. 가공 깊이는 이게 재료 사이즈가 현재 얼마였죠? 이게 52였죠? 재료 사이즈가 52? 62였나요? 60. 62. 그러면은 62, 마이너스 62 넣어주시고, 그 다음 계산기 눌러가지고 확인 누르세요. 그러면 추가될 거예요. 플러스 알파. 그럼 마이너스 68 정도 나오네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필요 없어. 손대지 마시고, 드릴 counter bore peck drill로 해서 3mm 넣어주시면 돼요. Peck drill 3mm. 끝난 거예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가공 경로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제 경로 확인 보시게 되면 이렇게 움직임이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해주시면 돼. 우선 여기 두 점선 그리기 있잖아요. 두 점선 그리기 선택해 주시고, 첫 번째 좌표는 0, 0, 안 먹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x는 0, y는 0, y는 10, y 10? 9로 하세요. 9. Y는 9. 그다음 z는 0. 이렇게 해서 점 하나 찍어주시고, 이렇게 점이 잡히겠죠? 0, 9, 0에 0, 9, 0. 그 다음에 여기 요 끝점 있죠? 끝점. 여기 모따기 시작점 끝점을 찍어주시면 선이 하나 그려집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blank를 이용하셔가지고 blank. 자, 2차로 숨길게요. 화면에 blank 가셔가지고 여기 내경에 있는 모따기서부터 숨기세요. 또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엔터. 이렇게 해서 선을 또 마무리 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모따기 들어갈게요. C 0.5. 그래서 모따기 요소 가셔가지고 모따기 값 주시고 0.5. 여기 모따기 진행합니다. 0.5 모따기 진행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두 점선 가셔가지고요. 여기 아시죠? 2mm만큼 뒤로 빼는 거. 그래서 거리가 2mm 주시고 각도 0도. 그래서 선 2mm 정도 그려주시고 수평선 하나 그려주세요. 2mm짜리. 그 다음에 수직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꽤 크게 그리셔야 돼요. 대략 한 4mm 정도 그리셔야 될 것 같아요. 재료 사이즈가 6mm니까 4mm 정도. 그래서 얘는 여기 끝점 찍고 4, 그 다음 90도로 해서 수직선 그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지. 자, 끝나셨으면은 가공 경로 그룹 가셔가지고 황삭, 선반 가공 경로에 황삭 가공 가셔가지고 요 도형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시작점과 끝점.